샬롬 반갑습니다. 피프리 여러분, 오늘도 함께 큐티하면서 성장하는 시간 됩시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이월 구일 목요일 오늘 큐티의 말씀은요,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제, 어, 자신에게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이제 다가오는 두 맹인을, 어, 고치십니다. 그들에게 너희들이 내가 진정 고쳐줄 줄 알고, 어, 이렇게 니네들이 다가오는 것이냐. 그들의 믿음을 점검합니다. 그럴 때 이제 그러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점검들을 또 하면서 어, 정말 믿음이 중요한 것이구나, 또 믿음을 여러 사람들에게 보이십니다. 음, 그러고 그들의 두 눈을 고치시고 또 그 이어 또 말 못하는 자를 고치시고 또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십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이 이 모습을 봤을 때 막 귀신도 고치니까 야, 어떤 큰 귀신의 이름을 불러서 음, 이런 잡스러운 귀신들을 물리치는 거 아니냐라고 시비를 겁니다. 음. 어, 예수님은, 어, 이러한 음해에도 불구하고 또 회당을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을 다니시면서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가르치시고 또 고치시는 일들을 계속 이어갑니다. 어, 이런 삶들 가운데, 어, 사람들은 점점점 몰려오지만 참 그들 한 명 한 명 보면서 예수님께서는, 어, 이렇게, 어, 추수할 것은 많으나, 어, 추수할 일꾼이 없다. 하나님, 어, 구원, 구원에 이르도록 도울, 어, 일꾼들이 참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 사람들을 구원하실 것 아니겠습니까? 어, 추수하실 주인 아니십니까? 라고 하면서, 어, 이들의 참 안타까운 불쌍함을, 어, 한탄하며 말합니다. 어, 우리가, 어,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어, 지금 팔 장, 구 장을 걸쳐서 믿음의 중요함을 말하고 있지만 또 그 믿음의 중요함 속에는, 어, 긍휼하신 마음 또한 있으십니다. 음, 어, 어떻게 보면은 긍휼한 마음이 우리에게 가장 첫 번째 되는 믿음의 마음 아닌가 합니다. 음, 우리가 어, 또 성경을 읽으며 전도를 하며 할 때 음, 긍휼한 마음으로 어, 전도를 하고 또 긍휼한 마음으로 또 우리의 이웃을 사랑해야 되지 않겠나. 왜냐하면은 어, 예수님을 모르면, 하나님을 모르면 어, 구원받지 못하고 죽는다라는 것이 정말 믿어지고 그게 정말 실제인 사람들만이 어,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을 어, 정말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 어, 오늘도 이제 성경 말씀을 쭉 읽으면서 어, 이렇게 디테일하게 예수님의 마음, 태도들을 보면서 아, 이런 마음이구나, 이런 것이구나, 이게 진짜구나 어, 믿어지는 그런 순간들, 부분들이 참 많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함께 큐티하면서 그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어, 디테일한 마음들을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